짠 음식 끊기 쉽지 않죠. 하지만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갑니다. 이때 나트륨을 줄이는 대신 칼륨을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칼륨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몸 안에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칼륨 섭취만 늘려도 혈압이 낮아질 수 있어요. 최근 캐나다 워털루대 연구에 따르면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면 나트륨을 적당히 먹어도 혈압이 안정된다고 합니다. 특히 남성은 효과가 더 컸습니다. 그럼 칼륨이 많은 음식은 뭘까요? 바나나, 감자, 시금치, 아보카도, 콩, 연어 같은 식품들입니다. 하루 식단에 이런 음식을 한 두 가지 넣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. 칼륨과 나트륨의 이상적인 비율은 2대1. 칼륨 4700mg 이상, 나트륨은 1500mg에서 2300mg 이하가 권장됩니다. 물론 칼륨도 갑자기 많이 먹으면 복부 팽만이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. 서서히 늘려야 합니다. 특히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칼륨 섭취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. 짠맛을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칼륨을 늘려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작은 변화가 건강을 지킵니다.